최정훈입니다. 너무나도 수고하십니다. 에, 제가 흰옷 입고 왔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 광화문 사 번 출구에서 굶어 죽은 탈북모자 한송옥 씨를 지키느라고 지금 이런 옷차림을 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이 인간입니까? 북한이 미사일을 아홉 번 넘게 쏴도 말 한마디도 못하는 게 이 나라 대통령입니다. 대통령 맞습니까? 문재인은 각성하는 게 아니라 사퇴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탈북자들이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우리 탈북자들은 저 김정은 정권이 싫어서 목숨 걸고 대한민국으로 찾아온, 대한민국이 조국이라고 믿고 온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송옥 씨가 두 번씩이나 우리 대한민국 유관부처에 힘들어서 도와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외면을 했습니다. 저 문재인이 김정은의 눈치를 보기 때문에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지금 모두 김정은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온갖 사기와 협작으로 얼룩진 이 조국인가 뭔가 하는 자를 법무부 장관으로 올려세우기 위해서 지소미아를 해체시켰습니다. 여러분, 지난 두 번째로 발사했던 미사일은 어디서 알려준지 아십니까? 일본이 알려줬습니다. 일본이 지소미아를 파기해서 대한민국을 지금 어디로 끌고 가자는 건지 문재인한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없으면 우리가 없습니다. 조국이 있어야 우리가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지금 탈북민이 만든 사랑의 선물이라는 그 영화가 지금 영화관들이 걸리지 못하고 있어요. 왠지 아십니까? 좌파들이 만든 영화만 우리 영화관에 걸리고 탈북민이 북한을 알리는 사랑의 선물이라는 영화는 지금 무시당하고 있습니다. 이건 다 문재인이 김정은이 눈치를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 공화당 애국 여러분들, 당원님들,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탈북자를 대한민국 국민으로 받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